쥬라기 월드, 새로운 시작 꿈이 이뤄졌다. 조나단 베일리, 영화 음악 거장 알렉상드르 데스플라와 함께 오에스티에 참여하다. 클라리넷 솔로 연주로 탄생시킨 역대급 명장면 화제. 제 인생 최고의 순간이었다. 조나단 베일리, 오에스티에 직접 참여하다. 백오 인조 오케스트라와 함께한 조니의 클라리넷 연주 영상 관심 고조. 국내 백만 관객 돌파 및 개봉 첫 주 북미 박스오피스 일 위를 기록하며 전 세계 극장가를 완벽 장악한 쥬라기 월드, 새로운 시작이 헨리 박사 역을 맡은 조나단 베일리가 직접 오에스티에 참여한 비하인드를 담은 조니의 클라리넷 연주 영상이 주목을 받았다. 인생 최고의 순간. 비현실적이면서도 기쁜 경험. 공룡을 마주한 헨리 박사의 감격스러운 순간을 직접 연주한 조나단 베일리. 영화 음악의 거장 알렉상드르 데스플라와 함께한 녹음 세션 비하인드까지. 영상에는 공룡을 연구하는 고생물학자 헨리 박사 역의 조나단 베일리가 쥬라기 월드, 새로운 시작 오에스티 녹음에 직접 참여한 모습이 담겨 시선을 사로잡는다. 연출을 맡은 가렛 에드워즈 감독은 대규모 오케스트라와 합창단이 함께한 엄청난 음악이 준비돼 있다라며 아카데미, 골든 글로브, 크리틱스 초이스 등 유수 시상식을 휩쓸었던 영화 음악의 거장 알렉상드르 데스플라가 참여한 오에스티에 대한 믿음과 기대감을 전했다. 오케스트라 녹음 세션에 직접 참여한 조나단 베일리는 열여덟 살 때 오케스트라에서 연주했었다라며 알렉상드르 데스플라가 지휘하는 백오 인조 오케스트라와 함께한 순간이 믿기 힘들 만큼 놀라운 경험이었다고 소감을 밝혔다. 알렉상드르 데스플라는 조나단 베일리에게 헨리 박사가 처음으로 공룡과 교감하는 순간에 흘러나오는 솔로 파트를 연주해볼 것을 제안했다고. 그는 정말 멋지게 해냈다라며 그의 섬세한 연주에 극찬을 전했다. 조나단 베일리는 제 인생 최고의 순간이었다. 꿈이 완전 이루어진 것 같다며 알렉상드르는 원래도 정말 존경하는 분이었는데 그런 분이 괜찮다고 해주신 순간 훈장이라도 받은 기분이었다고 감격 어린 소감을 전했다. 이어 어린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걸 찾고 계속 시도해보라는 거예요. 언제 어떻게 모든 게 딱 맞아떨어지는 순간이 올지 모르거든요라며 특별한 소감을 전해 뭉클함을 더했다. 조나단 베일리가 연주한 공룡과 교감하는 장면을 본 실관람객들은 야생 공룡을 보고 감격해서 울던 장면, 또 보고 싶다, 헨리 박사가 직접 만지고 눈물 짓는 장면에서 나도 뭉클, 헨리 박사님 울 때 나도 같이 울었음우 등 경이로운 순간에 함께 몰입한 반응이 이어지고 있어 관람 욕구를 자극하고 있다. 쥬라기 월드, 새로운 시작은 인류를 구하기 위해 과거 쥬라기 공원의 비밀 연구소가 있는 지구상 가장 위험한 섬에 들어가게 된 조라 스칼렛 요한슨와 헨리 박사 조나단 베일리가 그동안 감춰져 온 충격적 진실을 발견하고 공룡들의 위협 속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다.